안녕하십니까, 앤디라이프 앤디맨입니다. 자, 오늘 앤디맨이 달려온 곳은 부산입니다. 저 멀리 달려왔는데요. 오늘 여기까지 달려오는 이유는 이번에 이 벡스코 전시장에서요, 아주 뜻깊은 국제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행사명은 이공이사 기후산업 국제박람회라고 하는 행사입니다. 저희가 이 입체결합 블록이 콘크리트 제품인데 기후위기에 어떤 연관이 있느냐 이렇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다름이 아니라 우리 에코매직 블록 뒤에다가 폐플라스틱을 활용한 제품을 결합하여서 보강을 해주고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토목 건설 현장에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아이템 솔루션이 있어서 전 세계적으로 많이 알리고자 이번 박람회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저, 준비하는 기간이고요. 내일부터죠. 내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주 열띤 그 박람회 현장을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그 전시를 위해서 시공을, 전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요 앞부분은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기존의 콘크리트 제품이죠. 요건 하나에 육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중형 제품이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린 것과 같이 이 검정색 부분은 폐플라스틱, 여러 가지 혼합 폐플라스틱을 분리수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열에 가열을 해서 이렇게 지금 제품을 만들어서 우리 제품과 결합하여서 이렇게 시공할 수 있는 방법을 구현해 내고 있는 겁니다. 요게 이제 홈이 있는데 이 홈은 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찍어 나오고 열이 발생한 부분을 냉각시키기 위해서 냉각수가 흘러가는 자리라 볼 수도 있고요. 이게 시공을 했을 때 이제 사면이나 뒤쪽에서 물이 이렇게 나올 때 요게 어떻게 보면 이제 배수로 역할도 해줄 수 있는 그런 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 시공을 할 때는 요게 이제 폐플라스틱이 전면에 나오면은 뭐 열에 노출되고 그러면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서 전면에는 이렇게 어 기존의 어 콘크리트 블록을 활용을 하고 뒷면에 뒤에 묻히는 부분, 그다음에 보강해주는 부분을 폐플라스틱으로 결합을 해서 이렇게 토목 자재로서 활용을 하는 거죠. 예.
한 장이 뭐 한다? 아. 이거 여기다 여기다 끝, 끝쪽에다 몰아놓죠. 세 개씩 그래. 좌우측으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어, 세 개, 세 개. 네.
어, 반장 어차피 남은 거 그냥 요 하나 옆에 껴버릴까요?
이거 위에도 반장 마감해야 돼. 거기서 좋은 쪽으로 이 수량을 어, 만약에 파란색, 서울아 테이프 어디니? 네, 좀 늘어뜨려도 상관없어요. 이거만 팽팽하게 당기면 돼, 위에는. 거기 한번 딱 잡아보세요, 최대한. 너무 밝아가지고 보이지가 않는데, 서울아. 여기가 너무 밝아가지고 안 보여. 너무 밝아.
우리 뭐 입체결합 블록 특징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조경 인테리어도 금방 뚝딱 끝내버리는 게 우리 제품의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쪽 안에도 이렇게 이제 조경을 이쁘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우리 콘크리트 기존 제품으로도 충분히 이렇게 조경이나 이런 것들이 시공 가능하죠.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어, 요게 이제 뭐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이게 시각적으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이거 우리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혀 분리수거가 되지 않은 페트병뿐만 아니라 이건 폐그물이에요. 폐그물. 현장에서 직접 가져온 거고요. 농업용 비닐, 자, 이런 그 끈까지. 자, 이걸 그냥 통합적으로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기계에다 집어넣고 이렇게 이제 어, 용융된 폐플라스틱이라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어, 프레임 틀에다 넣어서 이런 식으로 찍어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완성된 제품을 가지고 실제 토목 현장에 이 앞부분 요 그레이 색상은 실제 콘크리트 제품으로 껴줬고요. 노출되는 부분은. 그리고 이쪽은 이제 땅에 묻히는 구간이라 볼 수 있어요. 이 땅에 묻히는 구간은 검정색 부분이 폐플라스틱으로 만든 옹벽이다 보시면 되죠. 여러 가지 토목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여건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어, 토목자재로서 재생산이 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이 기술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많은 분들한테 공유하고자 이 박람회에 참여하게 됐고요. 자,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기존의 보강토 옹벽 공법의 그리드 역할을 해주는 건데, 우리는 이 폐플라스틱 블록으로 재활용된다는 부분에서 정말로 놀라운 기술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드디어 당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해운대 날씨 너무 좋네요. 어제 저희가 하루 전에 일찍 와서 어, 부스를 다 준비를 해놨고요. 콘크리트 블록과 우리 폐플라스틱을 활용한 에코매직 블록을 잘 결합해서 어, 멋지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공이사 기후산업국제박람회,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정말로 여러 가지 기후 문제의 많은 해결책을 찾을 수 있는 박람회가 되기를 예, 바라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많은 분들이 이 기후 위기를 적응하고 대응하고자 하는 여러 기술에 많은 관심들을 어, 보시는 거를 제가 이렇게 두 눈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그 웨스텍 글로벌 폐플라스틱 재활용 기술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해외에서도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고요. 정말로 가장 어, 바쁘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어, 갖는 그런 부스 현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기존에 우리 그 콘크리트 블록 제품 자체가 강도나 이런 것들이 강한 충격을 줬을 때 쉽게 깨지고 이러한 그 특징이 있었지만, 자, 우리 폐플라스틱 강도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예, 예. 전혀, 예, 이 중망치로 이렇게 세게 때리는데도, 예, 전혀, 예, 강도나 또 인장 강도 이런 것들이 기존 콘크리트 제품 블록에 비해서 뭐 열 배 이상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런 거 딱 치면 그냥 깨져요. 이게 우리 제품이 약해서가 아니라 콘크리트 블록의 특성상 그냥 충격에 의하면 깨져요. 그래서 세게 못 치겠어요. 근데 자, 우리 어, 폐플라스틱으로 활용한 이 에코매직 블록, 예. <laughs> 이게 깨지질 않아요. 어, 강도도 세고 내구성도 세고 그 다음에 인장 강도가 상당히 세기 때문에 어, 기존의 어떤 토목 구조물보다도 어, 강력한 이런 구조물의 형태를 어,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대한민국 최초뿐만 아니라 전 세계 최초로 별도의 분리세척 과정 없이 어, 폐플라스틱 재활용을 통해서 이렇게 옹벽 블록을 생산해내고 계시는 비전에너지 김진호 대표님 옆에 나와 계시는데요. 생산을 해낸 이후에 소감이 어떠신지 잠깐 어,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작 과정이 한 육 개월 정도 걸렸는데 없는 설비에 없는 제품을 만들다 보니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은 하고자 하는 의욕이 넘친 것 같- 같았고 협회라든지 또 엔디솔루션이라든지 저희들한테 힘을 많이 주어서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습니다. 이것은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기계 설비라든지 많은 개선을 해가지고 이보다 더 좋은 제품 생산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인류를 위협하고 있는 이 폐플라스틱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낼 수 있는 좋은 솔루션으로서 그 영향력이 확대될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옹벽 블록을 딱 그대로 해체해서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또 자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재활용하는 모습까지도 추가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